왜 이렇게 배경이 <laughs> 저기 <laughs> 누가 없는데요?
아무것도 없는데?
천장?
어?
어?
센서는 껐잖아. 아까. 그러면은, 아, 이거 센서 등을 끄자.
어, 아까 키셨었나요?
이건 것 같은데. 끄고.
어?
분명 껐잖아.
예, 아까 끄셨어요.
근데 방금 버튼 소리 나는 거 들렸어?
예.
툭 하고. 이거 형한테 내가 아까 카메라 비추고 껐는데?
저 이거 계속 봤는데. 계속 따라가면서.
내가 분명 멘트 치고 껐어. 이거 계속 켜져가지고.
맞아요.
잠깐만, 다시 한번. 그래, 아까 이렇게 껐잖아.
예.
근데 이거 원래 자동으로 켜져? 앞에 움직여봐.
어?
근데 심지어 옆에 방금 소리가, 이 소리가 났어. 이 소리가.
맞아요.
그리고 켜졌어.
딱 정확히 그 소리였어요.
<laughs> 야, 잠만, 뭐냐 이거. 아까 분명 껐어. 왜냐면 여기서 내가 이 멘트하고 껐거든.
네. 센서등 한번 다 끄자 하시면서 다 끄셨어요.
이 집 뭔데 이거? 제보자님 뭘 하고 다니신 거예요?